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23에서 25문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는 신앙 고백을 위하여 어떠한 항목들을 고백합니까? 사도신경을 보면 기독교가 고백하는 신앙 항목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신앙 고백 항목들은 어떻게 구분이 됩니까? 세 부분으로 구분이 됩니다. 첫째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것에 관한 부분이고, 둘째는 성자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속하신 것에 관한 부분이며, 셋째는 성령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거룩해 하시는 것에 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단지 하나일 뿐인데 어찌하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까? 그 까닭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 안에서 서로 구별되는 이 세 분들이 단 하나의 유일하신 참되며 영원한 하나님이라고 그 자신을 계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구원을 얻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 모두를 믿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약은 신앙 고백, 즉 사도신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사도신경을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사도신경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지입니다. 사도신경은 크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창조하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좀 길게 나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올라가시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심판하러 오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록 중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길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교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함으로써 유대교와 차별성을 또 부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왜 믿어야 하는지, 또 예수님의 어떤 것을 믿어야 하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도록 도우십니다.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며 또 믿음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도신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백입니다. 이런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초대교회 시대 이단들 때문에 일어난 혼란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을 기억을 하면은 사도신경은 결코 잃어버려서는 안 된 귀한 신앙 고백문입니다. 사도신경은 초대교회에서 여러 모양으로 가르쳤던 신앙 고백과 세례문답의 내용들을 짜임새 있게 만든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사도의 교훈에 기초한 신앙의 고백으로 그 가치가 있습니다. 설령 믿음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열린 예배를 드릴 때 사도신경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후에 믿음을 가지게 된 자들에게는 사도신경을 반드시 가르쳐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단들을 분별하기 위해 사도신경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하면서 사도신경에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개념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물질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 아니면 너 이렇게 분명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육으로 오셨지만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육으로 오신 것이지 예수님이 원래부터 육으로 오신 모습으로 계셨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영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육으로 있기 때문에 영으로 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이 뜨일 필요도 있습니다. 영은 사물을 나누듯이 딱딱 구분할 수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는 본질이 같으신 분입니다. 스스로 계시며 영원하시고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거룩하신 것 등의 신적 본질이 같기에 한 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일치하십니다. 반면 사람의 경우는 생각이 비슷할 수는 있으나 능력이나 지식이나 마음 등이 구분되고 다릅니다. 그렇기에 다른 인격입니다. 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이 완전히 일치하시기 때문에 하나의 신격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본질이 같으신 한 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또한 마태복음 3장 16에서 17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세례받는 장면에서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또 성자 예수님이 같이 나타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분이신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으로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사도신경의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귀중히 여기며 잘 배우고 이를 기초로 튼튼한 믿음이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의 요약문을 주셨습니다. 이 요약문을 잘 배우고 이 틀에서 벗어나는 신앙을 가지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